엄마, 아빠 지금까지 저를 많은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지금까지 많이 사랑해주시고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지금까지 길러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많은 기쁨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항상 함께 해주셨고 또 공부로 힘들 때도 항상 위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지금까지 키워주신 거 감사하고 나중에 커서 잘 돼서 효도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효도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항상 감사하고 무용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저 아들 진우입니다. 네, 이렇게 어버이날 맞아서 영상 편지를 보내려니까 떨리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렇게 용기를 내봅니다. 네, 요즘에 부모님한테 감사한 일들이 많은데 특히나 가장 감사한 것은 부모님을 만나서 어릴 때부터 주님을 알게 되고 교회에 봉사하게 되어서 그것이 정말 감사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또한 저의 본이 되셔서 정말 부모님을 뵙고 제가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부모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정말 올 한 해 동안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아들이 되도록 하고 교회 위해서 봉사하는 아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 윤지예요. 앞으로 더 자랑스러운 딸이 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저 혜리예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저 엄마 아빠 사랑하는 아들 재현이에요. 많이 뻘쭘하네요. <laughs> 엄마 아빠 앞으로도 엄마 아빠 기쁘게 하는 아들 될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 원이에요. <laughs> 엄마 제가 말도 안 듣고 속썩여서 정말 죄송해요. 그리고 엄마 아빠 제가 연기한다고 했을 때 많이 속상해하셨을 것도 같고 또 되게 힘든 결정이셨을 것 같은데 저 밀어주신다 했으니까 믿고 공부도 열심히 할게요. 맨날 말로만 하고 안 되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빠, 엄마, 안녕하세요. 저 세연이에요. 이렇게 비디오로 하니까 뭔가 오글거리면서 민망한데 이런 자리를 빌어서 평소에 하진 못했던 말을 할게요. 일단 19년 동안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고난이 있었고 사춘기도 지나면서 엄마 아빠 속 많이 썩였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혼내지 않고 저를 이해해 주시고 보듬어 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의 그런 양육 스타일로 인해 제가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 <laughs> 엄마 아빠, 평소에는 물론 장난식으로 많이 하지만 진짜 진심으로 사랑하고요. 우리 함께 오래오래 살아서 다시 놀러 다녀요. 안녕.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 이렇게 이쁜 딸을, 이쁘고 귀엽고 착한 딸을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18년 동안 아무 탈 없이 잘 지낼 수 있었던 건 엄마 아빠의 기도였다고 생각해요. 항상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뒤에서 응원해 주셔서 제가 지금도 꿈도 밝고 미래가 밝다고 생각해요. 저는 커서 엄마 아빠 같은 사람이 되기로 했는데 저도 계속 기도하고 있을게요. 항상 지금처럼 계속 곁에 있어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사랑해요.
아빠, 엄마, 저 요한이에요. 근데 제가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 덕에 제가 이렇게 이쁘게 자랐어요. 16년 동안 제가 이렇게 엄마, 아빠 속 많이 썩였는데, 그런 거 다 이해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는 더 잘 공부하고, 엄마, 아빠 속 안 썩이고 예쁘게 자랄게요. 사랑해요. 아, 저 진짜 너무 떨려. 아. 해요, 해요? 해요, 해요? <laughs> 아, 잘 기억이요. 저.
아빠, 엄마 안녕하세요. 저 세연이에요. 지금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소리 녹음해서.
아, 소리 녹음? Hello! 안녕! <laughs>